안녕하세요. 수학유희입니다. 2022학년도 10월 고3 모의고사 2점 3점 문제 해설 강의 진행해 볼게요. 우선 1번입니다. 1번은 뭐 지수법칙 문제죠. 다 밑을 통일해 주는 게 중요해요. 8은 2의 세제곱이고 4는 2의 제곱이니까 루트 8은 2의 2분의 3제곱으로, 루트는 2분의 1제곱이죠. 그리고 4는 2의 제곱이니까 2의 2분의 1제곱으로. 이제 그러면 곱하기는 지수가 더해지죠. 따라서 2의 2제곱이고요. 답은 4가 됩니다. 자, 지수법칙. 뭐 계속 좀 헷갈리는 부분인 것 같아요. AX 곱하기 AY제곱은 더해지고요. AX에다가 전체에다가 Y제곱을 하는 거는 곱해져요. 이거는 XY제곱이다. 그래서 곱해지는 거는 지수가 더해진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제곱을 하는 거는 지수가 곱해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답은 3번이고요. 뭐 넘어가겠습니다. 자, 2번입니다. 2번은 정적분 계산 문제죠. 자, 적분을 해주면 2분의 1 x 4제곱 플러스 x 세제곱이고요. 0부터 2까지니까요. 2를 대입해주면은 8 플러스 8이라서 16이 돼요. 이렇게. 자, 정적분 계산 문제도 뭐 자주 나오는 문제 중 하나니까요. 계산할 줄 알아야겠죠. 일단 정적분을 하려면 부정적분을 먼저 할 줄 알아야 돼요. 자, 부정적분이란 미분의 반대인데요. 예시를 들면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integral x 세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2를 적분한다고 하면 이제 어떤 걸 미분해야 이 식이 나올지를 찾는 거잖아요. 그래서 일단 4제곱이 돼야 되겠죠? X의 세제곱이 나오려면 4제곱을 미분해야 세제곱이 나올 수 있겠고요. 그리고 미분을 하면 이 차수, 이 4가 앞으로 튀어나오잖아요. 근데 여기 x세제곱은 그 4라는 계수가 없죠. 그래서 4분의 1이 있어야겠다. 그래서 4가 튀어나와도 4분의 4로 약분돼서 x세제곱만 나오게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이것도 일단 x세제곱 해야 되고요. 튀어나온 거를 약분해 주려면 반대로 역수가 이 계수로 들어가야 된다. 1은 뭘 미분해야 1이죠? x를 미분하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근데 이제 여기 만약 윗끝이랑 아래끝이 달려있다면 이제 0부터 2까지고요. 0부터 2까지란 뜻은 그 2를 대입한 거, 즉 4분의 1 곱하기 2의 4제곱, 뭐 계산 안 할게요. 2의 세제곱 플러스 2, 2를 대입한 거에서 0을 대입한 걸 빼주면 돼요. 뭐 0 대입하면 그냥 0이죠. 이런 식으로 빼주면 된다. 자, 기억해주세요. 넘어갑시다. 자, 3번 문제. 3번 문제는 등비수열 문제죠. 자, 그래서 뭐 등비 중항을 써도 되고 아니면 그냥 등비수열 일반화 공식을 써가지고 해도 되겠죠. 뭐 일반화 공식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등비수열 일반화 공식 써주면 A3 대신에 A1의 R의 제곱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A3, A5도 마찬가지로 A3은 A1의 R의 제곱 곱하기 A5는 A1의 R의 4제곱이에요. 조금 정리를 해주면 A1의 제곱 R 제곱이 4고요. 그 다음에 A1의 제곱 R의 6제곱이 64가 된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이제 뭐 연립하는 거잖아요. 연립하는 거는 그 등비수열의 연립은 변변끼리 나눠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변끼리 나눠주면 뭐 밑에 있는 거를 위에 걸로 나누면 A1의 제곱 R제곱 분의 A1의 제곱 R의 6제곱이고요. 이제 이건 반대로 4분의 64가 되겠죠? 조금 정리를 해주면 이거는 다 약분이 돼버리고요. R의 4제곱만 남고요. 우변은 4분의 64라서 16이에요. 그래서 R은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2인데 이제 여기 보시면 모든 항이 양수라고 했기 때문에 공비가 음수일 수는 없어요. 공비가 음수면은 뿔마 뿔마 번갈아 가면서 나오겠죠. 따라서 공비는 양수이어야 된다. 공비를 구했으니까 다시 여기 위에 식에 대입해주면 A1의 제곱 곱하기 4가 4라서 A1의 제곱이 1이고요. 역시나 A1이 뭐 플러스 마이너스 1이겠지만 아까 했던 대로 모든 항이 다 양수라고 했기 때문에 A1은 그 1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렇죠? 따라서 A6을 물어보는 거니까요. A6은 A1에다가 R의 5제곱을 곱하는 거고 A1은 1이고 공비 R은 2라서 32가 답이 됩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4번 해볼게요. 4번은 그래프 극한 문제죠.
그래프 극한 fx가 1 마이너스 1 플러스일 때, 그러니까 마이너스 1 오른쪽으로 온다 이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럼 이제 여기 그래프를 타고 오겠죠? 도착지의 함수값이 얼마냐? 4다. 이렇게. 자, 두 번째 fx가 2 마이너스로 오는 거죠. 2 마이너스라는 거는 2보다, 그러니까 왼쪽에서 2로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왼쪽에서 2로 온다. 여기 아래 그래프를 타고 오겠죠? 그래서 함수값은 마이너스 2다. 둘이 더해주면은 2겠죠. 자, 넘어갈게요. 5번입니다. 5번은 삼각함수 각변환이죠. 되게 자주 나오는 문제이기도 하고요. 조금 유형이 이제 아직까지 뭐 어려운 친구들이 많아요. 자, 오늘 이 문제로 확실하게 정리를 해보도록 합시다. 일단 이 코사인 파이 마 세타가 이제 문제죠. 이거는 각변환을 써가지고 정리가 가능해요. 그래서 코사인 파이 마 세타를 이제 어떻게 바꿀 것이냐가 포인트인데, 자, 각변환은 두 가지를 생각을 하는 거였죠. 첫 번째는 그 부호, 그러니까 플러스로 나오냐 마이너스를 달고 나오냐고, 이제 이거는 사분면으로 결정하는 거였죠. 각의 사분면. 항상 이 부호를 따질 때 그 세타는 예각 취급을 했고요. 그래서 파이에서 예각을 뺀다는 거는 이제 2사분면이라는 거예요. 2사분면. 따라서 올사탄 코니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각이 있는 거겠죠. 2사분면이니까. 2사분면은 사인만 양수거든요. 따라서 코사인은 음수로 나온다는 거라서, 자, 이제 이 친구는 이렇게 마이너스를 달고 나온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사인은 음수. 자, 두 번째. 두 번째는 삼각함수 종류를 결정하는 거죠. 종류를 결정한 이 코사인이 사인으로 바뀌냐 안 바뀌냐를 말하는 거라서요. 종류가 바뀌냐 안 바뀌냐는 여기 파이가 정수배냐 아니면 이제 분수꼴이냐로 이제 케이스를 나눌 수 있겠죠. 그래서 파이냐 아니면 2분의 파이냐로 나누는 거고, 이제 정수배는 이제 종류가 그대로예요. 그래서 코사인이 이건 아까 코사인이 음수인 거죠, 지금. 네. 코사인이 이제 그대로 코사인으로 나오겠죠. 따라서 이거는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가 된다.
아무튼 정리하면요. 그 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2 코사인이라는 거고 탄젠트는 코사인분의 사인이잖아요. 그래서 양변을 코사인으로 나누면 탄젠트가 마이너스 2가 되고요. 삼각함수의 값을 하나를 알면은 그 나머지를 다 구할 수가 있거든요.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직각삼각형을 만들죠. 그래서 탄젠트가 마이너스 2, 일단 부호는 떼고 부호는 나중에 한꺼번에 생각할 거고요. 탄젠트의 정의는 밑변분의 높이였잖아요. 그래서 이거 2를 그 1분의 2로 생각할 수가 있어요. 따라서 밑변은 1이고 높이는 2라고 할 수가 있는데, 그럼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빗변은 루트 5가 되겠죠. 따라서 뭐 사인이랑 코사인을 다 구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물어보는 게 그 코사인 곱하기 탄젠트인데, 물론 하나하나 이제 구할 수도 있지만 아까 말했듯이 코사인의 정의가 탄젠트의 정의가 코사인분의 사인이라서 이거 정리하면 사인으로 나와요. 그래서 사인을 물어보는 거겠네요. 사인은 여기 빗변분의 높이니까 루트 5분의 2인데요. 이제 2사분면이기 때문에 2사분면, 아까 사인은 2사분면에서 양수였어요. 그래서 플러스로 나온다. 정리하면 5분의 2 루트 5가 돼서 답은 5번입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6번. 6번은 접선의 방정식이죠. 간단한 계산 정도인 것 같고, 일단 1, F1에서의 접선을 물어봤기 때문에 그대로 구해줘요. 접선 구하려면 도함수를 먼저 구해놔야겠죠. 도함수 구하면 이렇게 나오고요. 자, 접선은 접선. 자, y는 일단 그 큰 틀로 적어볼게요. f'1이죠. 1에서의 접선이니까 기울기가 f'1이고 1, f2를 지나니까 이런 식으로 적어줄 수 있고요. 이제 계산을 해주면 f'1에다 f'x에다가 2를 대입을 하겠죠. 그럼 1이에요. 그 다음에 x-1. 자, f1은 여기다 대입할 거죠. 대입해주면 1 플러스 a. 조금 정리를 하면은 x 플러스 a로 나오거든요. X 플러스 a가 이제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질 것 같은데, 이게 이제 x축, y축과 만나는 점을 찾으라는 거죠. 뭐 x절편, y절편을 찾으라는 건데, x절편은 마이너스 a, 0이고요. y절편은 이제 a라서 이 교점이 0, a가 돼요. 따라서 PQ의 길이를 구해주면 이 루트 2a라서 6이라는 거는 a가 이제 3루트 2라는 거겠죠. 답은 3번입니다.
자, 7번. 7번 일단 정적분과 넓이죠. 뭐 다항함수 넓이라고 합시다. 이제 사실 이거는 3점짜리 치고는 그 잘 알려진 공식을 이용을 해야 돼요. 그 공식을 안 쓰고 이제 <laughs> 계산으로 하려면 상당히 복잡할 거고, 뭐 쌤도 해보지 않았어요. 사실 그 계산이 의미가 있는 건 아니라서 이거는 바로 그 하나 뭐 어떻게 보면 스킬이죠. 스킬 하나를 이제 알고 지나갑시다. 자, 2차 함수 넓이를 구할 때 뭐 보통은 x축이랑 둘러싸인 넓이를 많이 구하죠. 근데 직선이어도 상관없어요. 일반적인 직선이어도 되고, 자, fx가 이렇게 알파랑 베타에서 뭐 x축이랑 만난다고 하면 여기 넓이를 구하는 방법이죠. 자, fx는 최고차항 계수가 a라고 합시다. 이렇게 뒤에는 뭐 중요하지 않아요. 이 넓이는 자, 6분의 그 다음에 a, 뭐 문제에서는 a가 양수지만 만약 a가 음수여도 항상 넓이는 양수로 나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절대값을 씌워주면 좋겠고, 여기 이제 간격은 베타에서 알파를 뺀 거겠죠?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이라는 공식이 있어요. 그럼 이제 정적분을 쓰지 않고도 넓이를 바로바로 구할 수 있게 되는 거고요. 왜냐하면 이게 적분을 세 번을 해야 되니까. 그렇죠? 여기 넓이랑 뭐 1번이라 합시다. 1번이랑 2번이랑 3번 세 개를 구해야 되는 거니까. 자, 하나하나 해볼게요. 자, 1번 넓이는 자, 이게 지금 2gx죠? 따라서 6분의 최고차항 계수 마이너스 1인데 절대값 씌우면 1이에요. 여기 간격의 그 간격을 보는 거죠. 0부터 2까지니까 간격은 2가 되겠고요. 2의 세제곱이다. 플러스 2번. 2번도 마찬가지겠죠. 뭐 왼쪽 거랑 똑같아요. 왜냐하면 최고차항 계수 똑같이 마이너스 1이고 간격이 2부터 4까지라서 어차피 간격이 2잖아요. 그래서 똑같이 6분의 6분의 2의 세제곱으로 나오겠고, 자, 세 번째 거. 이게 두 번째 거고요. 자, 마지막 세 번째 거는 역시나 똑같이 6분의 1이에요. 최고차항 계수가 1이라서요. 하나 다른 게 여기 길이가 0부터 4까지라서 길이가 4죠. 따라서 4의 세제곱이다. 정리를 해주면은 6분의 8, 3분의 4, 3분의 4, 이거는 3분의 30이겠죠. 계산을 해주면 3분의 40이 됩니다. 사실 이 문제는 이런 조건을 안 쓰면 계산이 너무 길어요. 사실 풀기 힘들었을 것 같고, 이제부터 알아두면 되죠. 넘어갑시다. 8번입니다.
자, 8번은 이제 수열의 귀납적 추론인데요. 뭐 보통 되게 어려운 문제 나오는 편인데 뭐 하도 나오는 문제가 많아가지고 3점짜리로 나올 때도 있는 편이에요. 자, 일단 이거는 기본 마인드가 일일이 하자예요. 일일이 하자. 그래서 규칙성을 약간 발견을 하자인데 처음부터 규칙이 보이는 건 아니니까 처음부터 일일이 다 해봐야죠. 자, n에 1을 대입해주면 a2는요 절대값 a1 마이너스 2인데요. 지금 a1 20이라고 했기 때문에 2를 빼주는 거죠. 어차피 20은 양수니까 18이겠네요. 자, n에 2를 대입하면 a3은 절대값 a2에다가 2를 뺀 건데요. 역시나 16이겠죠. 그래서 뭐 사실 뭐 더 안 해봐도 첫째 항은 20이었고 두 번째 항은 18이었고 세 번째 항은 16이었으니까 이게 이제 사실 절대값을 씌우는 게 큰 의미가 없죠. 지금 다 양수라서 그냥 2씩만 빼는 결과가 돼요. 그래서 계속 가면은 언젠가는 0이 나오겠고 이때부터가 조금 그 분수령이 되는데 언제 0인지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사실 이 30까지라는 게 은근히 많지 않아요. 일일이 하면 금방 하고 혹시 헷갈리면 그 실수할 것 같으면 무조건 일일이 하시고요. 뭐 쌤은 바로 해볼게요. 자, 16에서 0으로 가는 방법은 16에서 2를 몇 번 빼는 거냐면 8번을 빼는 거예요. 그러니까 8번을 거쳐서 16에서 0으로 왔다는 거고, 그 말은 이 A3에서 8번을 거쳐서 A11이 됐다는 거겠죠. 그래서 A11이 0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A12는 자, 다시 이제는 또 대입해 볼게요. A12가 나오려면 n에다가는 12를 대입해야겠죠. 절대값 A11 마이너스 2라서 이거는 마이너스 2예요. 자, A13은 이제 바로바로 할게요. 절대값 A12에다가 2를 빼는 건데 A12가 마이너스 2라서 절대값 A12는 2로 나오겠죠? 그래서 2에서 2를 빼니까 0이구나. 또 A14는 절대값 A13에서 2를 빼는 거니까 마이너스 2겠죠. 뭐 규칙을 찾았죠. 계속 처음에는 이제 2식을 빼다가 여기부터 0, 0 마이너스 2, 0 마이너스 2가 반복돼요. 뭐 계속 반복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고, 지금 짝수 번째까지가 계속 마이너스 2라서 A30, 뭐 짝수 번째죠.
이것도 마이너스 2로 나온다는 거 알 수가 있어요. 그럼 이제 이 앞에 거의 모든 합이랑 그다음에 이 마이너스 2가 몇 번씩 있는지만 보면 될 것 같은데, 자, 30까지 합은 일단은 20부터는 2까지 합이에요. 지금 이게 다 짝수들이에요. 자, 18 거쳐서 2까지 합이고, 자, 뒤에는 이렇게 이제 짝을 지워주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이것도 짝지 마이너스 2인데 이게 몇 개씩 있냐만 생각을 하면 되겠죠? 이런 게 조금 어려워요. 지금 11부터 30까지라서 이게 총 지금 20개예요. 항이 20개라는 거는 이 짝지은 개수는 10개라는 거겠죠? 그래서 이 쌍이 10개가 나온다. 그 말은 마이너스 2가 뭐 10개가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네요. 자, 이거 등차 수열의 합이니까 등차 수열 합을 해주면 지금 총 이게 그 10개겠죠? A10까지가 A10이 지금 2로 나오는 거라서, 그래서 2분의 10, 그 다음에 첫째 항 더하기 마지막 번째 항이고요. 마이너스 20. 그래서 계산해주면 110에다가 20을 뺀 거라서 이제 90이 나오겠어요. 이런 식으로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3점짜리 다 마무리했고요. 그 단답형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단답형 16번. 이거는 로그 계산 문제죠. 역시나 아까 1번 지수법칙에서 마찬가지로 그 밑을 통일하는 게 핵심이에요. 그 밑을 통일해주면 로그 2에 96. 자, 4분의 1을 2로 만드는 게 좋거든요. 자, 4분의 1은 2의 마이너스 2제곱이에요. 그리고 9. 자, 좀 정리해봅시다. 로그 2의 96이고요. 밑에 거듭제곱은 역시나 진수처럼 바깥으로 나오는데요. 그대로 나오진 않고 역수로 튀어나오죠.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1 로그 2의 9가 돼요. 9. 자, 다시 이거는 그 진수의 거듭제곱으로 넘어갈 수 있죠. 따라서 정리해보면 로그 2에 9의 마이너스 2분의 1제곱이 돼요. 이렇게 9의 마이너스 2분의 1제곱은 얼마일까요? 9의 마이너스 2분의 1제곱은 로그 2의 3분의 1이겠죠? 따라서 이거는 로그 2의 32가 되고요. 32는 2의 5제곱이니까 5가 나옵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17번. 함수의 극대 극소 문제고요. 역시나 계산 정도에 불과해서 일단 극소라는 거는 도함수가 부호가 바뀐 점이니까 0이 되겠죠. 0을 지나지 않고서는 부호가 바뀔 수 없잖아요. 그래서 도함수를 구해서 3x제곱 마 6x 플러스 a가 나오고요. f'3을 구해주면 27-18 플러스 a라서요. 9 플러스 a가 돼요. 이게 0이구나. 그러면 a가 마이너스 9라는 걸 얻을 수가 있고요. 극대값을 구하는 거니까요. F'x를 좀 정리를 해주면 인수분해 가능해요. 그럼 x-3, x 플러스 1로 인수분해가 되고요. 뭐 간단히 그래프를 그려보면 자, 마이너스 1부터 3까지 f'(x). 극대를 가지려면 도함수가 양수에서 음수로 바뀌어야겠죠? 왜 그러냐면 도함수가 양수라는 거는 원래 함수가 이렇게 증가한다는 거고요. 도함수가 음수라는 거는 이렇게 함수가 감소한다는 거고, 도함수가 양수라는 거는 다시 함수가 증가한다는 거라서 함수가 증가한 다음에 감소하는 건 당연히 극대가 되겠죠? 따라서 x는 마이너스 1에서 극대를 가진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극대값은 f-1이고요. Fx에다가 대입을 하면 마이너스 1, 마 3, 마이너스 a 플러스 10인데 a가 마이너스 9였죠. 따라 정리하면은 마 4 플러스 9 플러스 10이라서 정리하면 15가 나옵니다. 네, 넘어가겠습니다. 18번. 18번은 시그마 계산이고요. 시그마 계산을 하는 방법 중 하나는 그 정적분 계산처럼 여기 윗끝 아래끝을 통일을 해주는 거예요. 지금 보면은 왼쪽은 1부터 6까지고 오른쪽 1부터 5까지니까 같지 않죠. 그래서 하나로 맞춰줘야 되는데 1부터 6까지에서 6을 따로 빼고 1부터 5까지 고치는 게 편할지, 아니면은 1부터 5까지를 1부터 6까지로 만들려면 없는 6을 넣어서 바꿔야 되는 건지, 뭐가 편할까요? 당연히 이미 있는 거를 따로 분리하는 게 편하겠죠. 없는 거를 이렇게 넣어서 똑같이 만드는 것보다는. 그래서 1부터 6까지를 자, 1부터 5까지로 분리를 하고요.
6일 때 남죠. 6일 때는 따로 빼면 돼요. 그냥 k가 6일 때는 6을 대입하면 그 7의 제곱이라 49죠. 이렇게. 자, 여기서 이제 마이너스 k는 1부터 5까지 k 마이너스 1의 제곱이고요. 자, 이제는 이 윗끝 아래끝이 통일이 됐으니까 시그마 계산을 바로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합칠 수가 있다는 거죠. k가 1부터 5까지 k 플러스 1의 제곱에서 k 마이너스 1의 제곱을 뺄 수가 있고요. 이거랑 별개로 49를 더해준다. 자, 이 빨간색 시그마를 계산을 해보면요. k가 1부터 5까지 4k가 되는데요. 뭐 이거 시그마 공식이죠. 4 곱하기 2분의 5 플러스 6 더하기 49라서 정리하면은 약분 되고요. 60에다가 49를 더하는 거라 109가 나옵니다. 답은 109예요. 자, 넘어가겠습니다. 19번. 19번은 속도와 거리 문제고요. 일단 사실 근데 가속도도 물어봐요. 속도를 한번 미분한 게 가속도죠. 그래서 VT를 미분해주면 가속도 AT가 나오고요. 자, 가속도예요. 자, AT는 12t제곱 마 48이고요. 이게 0이 되는 거를 찾자. 그러면 t제곱이 4인데 뭐 t가 양수야겠죠? T는 2가 됩니다. 따라서 이게 k고요. K가 이제 2인 거니까 0부터 2까지 P가 움직인 거리. 이거 이제 거리 공식이죠. 움직인 거리는 절대값을 씌워가지고 계산을 하잖아요. 그래서 4t 세제곱 마 48을 계산을 하면 되고, 이게 실제로 이제 0부터 2 사이에서 이게 양수인지 음수인지를 몰라요. 그래서 양수인지 음수인지 판단하는 방법은 보통 그래프를 그려보는 게 제일 편하죠. 따라서 VT의 그래프를 그려본다고 생각을 하면 4t로 묶을 수 있고요. 묶어주면 12, 정리하면 t-2루트 3, t 플러스 2루트 3이라서 뭐 VT 3차함수죠? 이런 식으로 생길 것 같고요. 뭐 기함수겠네요. 0이고 2루트 3이고 여기에는 마이너스 2루트 3이니까요. 그래서 2는 2루트 3보다 작으니까 이 정도인데, 여기선 지금 이게 VT니까 이게 VT가 음수예요. 따라서 이걸 계산할 때 마이너스를 달고 나온 거를 계산을 해야 되고, 뭐 계산을 좀 해볼게요.
dt. 계산을 좀 해보면 마이너스 t 4제곱 플러스 24t 제곱이죠. 이거를 0부터 2까지니까요. 마 16 플러스 96에 0을 빼는 건 뭐 똑같으니까 마이너스 0. 이렇게 정리하면 80이 나옵니다. 답은 80이에요. 자, 여기까지 2022학년도 10월 고3 모의고사 2, 3점 문제 해설을 마치겠습니다.